아, 이거 좀 차가운 거는 좀 불편하네. 뭐죠? 아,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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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이건 좀 해줘야지. 섬삼성기 곡괭이를 한번 해, 하면은 그 될까? 아, 야생 너무 힘들었어. 레벨은 내가 지급했지만. 아우, 진짜 친구는 아직도 안 오나. 먼불이라서. 이건 하고 있을까? 기브, 윤윤이, 플레이어 헤드. 어? 이게 내 머리인데? 어? 어? 장식해줘야지. 어? 돌아왔네 갑자기. 어, 갑자기 돌아왔어. 그러면은 저 친구 거 설치하면은 돌아왔다. <laughs> 얘 이름 뭐였더라? 얘 닉네임 기억 안 나네. 이거였나? 어, 아닌데? 누, 누구세요? 누, 누구세요? 전 제 친구 부른 건데. 안녕히 가세요. 아, 낚시할 거야. 한번 나갔다 들어와야겠다. 낚시를 합시다. 내가 나가줄게. 얍. 얍. 죽어. 오케이. 아, 이거 옛날에 얼음 낚시 딱 한 번만, 내가 이거 살면서, 난 맨날 살면서 낚시를 딱 한 번밖에 안 해봤거든요. 아, 아, 이게 그랬는데 얼음 낚시였어. 근데 그게 너무 재밌더라고. 근데 너무 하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어. 어떻게 시간이 없는데. 내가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는 것도 아니잖아. 어? 이게 수선이라서 자동으로 내 걸로 채워져. 근데 썩은 고기가 어떻게 낚이냐? 와라! 와라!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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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온다 온다. 뭐 이거 당기. 오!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이거 이미 필요 없는데. 오케이. 양동이를 하나 만들자. 아, 이거 집에 갔다 와야겠네.
동굴 갔나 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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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네, 얘 진짜. 동굴 갔나 보네. 얘 내 서버 있긴 있는 거야? 제작대를 챙겨서, 아, 제작대를 해서 만들고 가자. 연어를 잡자. 생연어요. 하나에 오만 원. <laughs> 하나에 십만 팔천 원. 원래 하나에 천오백 원인데 오늘은 특별히 백오십만 원에 팝니다. 하나에. 사세요, 사세요. 왜 아무것도 안 사가. 갑시다. 연어 잡으러. 음, 연어 너 어딨니? 저기 있네. 내가 버린 아이템들. 얍. 이거를 먹고 죽어. 구워졌고 한 마리 더. 자, 이걸 한 칸 파고. 얍. 가자. 너네 어딨니? 연어. 내가 수영이 더 빠를까? 너네가 더 빠를까? 야, 너네 오염된 걸로 가면 안 돼. 너네 내가 익혀서 맛있게 먹을 거란 말이야. 벌인가? 야, 근데 내 열심히 모은 거니까 어쩔 수 없어. 넌. 넌 이미 나한테 잡힌 몸이라고. 잘 죽어. 어, 한 마리밖에 안 남았구나. 너네들도 친구들 곁으로 가라. 얘는 풀어줄까? 그럴 순 없지. 얍. 맛있겠다. 이따가 먹어야지. 모험을 떠나요 해, 해. 모험을 떠나봐요. 야생을 하면서 뭘 많이 안 얻은 것들도 있네. 자, 야생에서 얻은 것들 무기들은, 자, 일단 netherite 세트는 다 제가 얻은 것들이고요. 이것들 철 세트도, 다이아도, 책도, 그리고 청금석도, shulker도, 에메랄드는 내가 꺼낸 거고, 형판은 제가 꺼낸 거고, netherite는 제가 꺼낸 거고, 아, netherite 세트는 제가 만든 거고, netherite는 제가 꺼냈어요, 두 개는. 그런데 그 대신 이것들을 다 만들고 꺼냈어. 그래서 이것들은 진짜 제가 열심히, 농담이고 제가 만든 건 아니고 제 친구가 열심히 만들어서 만들어준 거죠. 예, 만들어서 만들어준 거예요. 네. 자, 여기다가 내가 가둬놨던 <laughs> 주민들을 한번 보러 갈까? 주민장. 아저씨, 내가 좀 사줄게. 너 업그레이드 해야 해. 어, 필요 없는 거. 랜턴 많이 사줄게. 랜턴, 랜턴, 랜턴. 옛다, 용돈이다.
뱅글뱅글 목 아파. 오, 하나 사줄게. 가벼운 척지. 좋아. 매우 좋아. 어, 전문가구나 너 이제. 랜턴은 많이 샀고. 아, 임마 너 왜 이렇게 너 비싸? 그럼 이거를 그냥 중장하는 거니까 이렇게 합시다. 뱅글뱅글 돌아가요, 돌아가요. 이 다리기구나. 뭐 팔아? 이름표? 깨꿀. 그러면 우리 쟤네들 이름 지으러 갑시다. 어? 버려 갑시다. 흑흑흑흑. 갑자. 그래서 일단은 바다 오염시키러 가자. 야, 따라하지 마세요. 환경오염 지키자. 시계. 어. 오! 오! 내가 비싸게 산 건데. 안 돼, 안 돼. 오케이, 다 버렸다. 자, 그럼 신발을 업그레이드 하러 갑시다. 신발을 업그레이드 하러 갑시다. 신발을 업그레이드 하러 갑시다. 신발을 업그레이드 하러 갑시다. 신발을 업그레이드 시켜봅시다. 우후! 그럼 이거 높이서 띄우면은 절대로 낙되면 안 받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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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의 나라로 오세요. 환상의 나라로 오세요. 환상의 나라로. 오, 좋아! 그러면 저기 아주 위에서 뛰어도 낙댐이 별로 없겠네. 이거 네더라이트라서. 오, 좋아. 환상의 나라로 오세요. 자, 그럼 이런 노래 부르면서 한번 떨어져 봅시다. 이 정도도 보통은 제가 피 거의, 거의 반칸 정도 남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오, 환상의 나라로 오세요. 환.